네, 반갑습니다. 투자마인드 채널의 어슴새벽 인사드립니다. 네, 여러분들이 좀 기다려 오셨던 우리들은 이미 좀 눈치를 채고 있었죠. 아르고 그리고 이거 저거 저런 코인들, 골방 네트워크 이런 코인들 많습니다. 우유 이런 거, 스테픈인지 저테픈인지 이런 거 여러분들 잘못 들어가시면 하이파이 이런 거 잘못 들어가면 어떻게 된다. 굉장히 하이파이가 아니라 로우파이, 예, 굉장히 해상도 떨어진다. 조심하셔라 라는 얘기 드렸고, 메디블럭 이런 것들 다 여러분들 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용기 내서 잘 하시고, 우리 오래된 구독자 여러분들, 제가 혀가 좀 짧았습니다. 구독자 여러분들 그리고 하랑도반 분들은 좋은 코인 가지고 계시면 다 차례가 온다라고 이야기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더리움 레이어 2 중에 이렇게 이뮤터블 X 얘도 잘 움직여주고 있네요. 지금 보면 여기서부터 벌써 한 60% 정도 올랐잖아요. 그래서 자기 차례가 되면 이제 간다 생각을 하고, 불장 어느 정도 끝나기 전쯤에 여러분들이 적당히 많이 좀 먹으면, 너무 많이 빠진 코인들은 여러분들 제가 얘기 드렸지만 이번 불장이 21년 고점을 모든 알트코인이 다 넘는 거는 불가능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개인적으로 제가 대부분 틀리기 때문에 저를 믿지 마시고 여러분들이 알아서 하시는데 참고만 하세요. 참고하셔서 저는 그렇게 생각한다. 제 방송이니까 제 이야기를 해야죠. 그래서 저는 이제 제 생각은 21년 고점에 대부분 넘는 이제 불장이 다 알트코인이 고점 넘는 일은 없다. 왜냐면 이제 제도화가 요번에 일어나기 때문에 오늘 하랑도반 분들에게 뉴스레터로 전해드렸던 그 내용의 짧은 부분만 구독자 여러분들 잠깐 얘기 드리면, 다 넘어갈 수 없고 요번에 일부 이제 제도화가 되고 나면 요번에 불장 끝나고 나면 사라지는 코인 엄청 많을 거다. 그래서 요번에 물리면, 요번에 잡코인에 물리면 룸네트워크 이런 거 잘못 들어가면 영원히 저 방에 들어가 못 나오게 된다. 골방 네트워크 완전 갇혀서 끝난다. 이제 그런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이런 보라, 이런 카카오 계열 이런 것도 근처에도 가지 마셔라는 좀 얘기 드렸고, 차트 진짜 지저분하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번에 아무튼 잡코인 잘못 물리면 진짜 뒤가 없이 상장 폐지 당할 수 있다. 지금 위믹스 코인 이런 것도 상장 폐지 관련해 가지고 계속 이제 논의를 하고 있잖아요. 좀 이제 위험하고 제가 절대 하지 말라고 했고 여러분들에게. 그래서 여러분들 요번 불장에 잡코인에 물리지 마라 아무튼 얘기 드렸고, 잡코인 물렸던 분은 요번 불장에 다 잘 파셔서 어떻게든 물려도 메이저 코인에 물려라 라는 이야기 또 한번 드립니다. XRP도 지금 140 며칠, 그래서 150일이 한 4월 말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좋은 흐름으로 가고 있고, 저는 이제 조만간에 이제 alt 시총들을 움직일 이제 XRP 같은 큰 규모, 이더리움도 좀 움직이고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코인들이 올라갈 거라고 생각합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그걸 아시는 분들은 오랜 구독자 여러분들과 도반분들은 이미 잘 투자하고 계실 거고, 조만간 이제 몰려들 우리 F friendly 침팬지 여러분들은 아마 그때 제가 아무리 1월달과 4월달에 못 샀던 사람이 지금 사면 망합니다라고 해도 네가 무슨 상관이냐 하면서 네가 내 인생을 왜 관여하냐, 내가 투자해서 돈 벌겠다는데 네가 뭐냐 망하냐, 이렇게 아마 얘기를 하면서 용기 내서 엄청난 마음으로 아마 뛰어들 겁니다. 불구덩이에 뛰어드는 거죠. 아무 준비 없이. 그래서 불타는 나방이 돼서 날개가 다 타버리는 그런 현상을 목격하게 될 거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그 불나방이 되지 말고 불나방이 들어올 때 여러분들은 조용히 미리 나가시면 됩니다. 저는 제가 불장이 그렇게 길지 않을 거란 얘기도 다 드렸습니다. 그죠? 제 생각이에요. 여러분들 뭐 약간 패턴이 바뀌었기 때문에 제 생각을 얘기 드린 거고, 뭐 많은 사람들이 얘기하는 것처럼 뭐 불장 안 온다고 얘기하는 사람들이 많았잖아요. 얼마 전에. 저는 이제 반대로 얘기를 드렸고 소신껏. 그리고 또 불장이 긴데 왜 넌 자꾸 짧다라고 얘기하냐라는 사람도 되게 많습니다. 그래서 계속 저는 좀 소수의 의견을 얘기를 하고 있는데 제가 맞을지 틀릴지 저도 모르죠. 그래서 저는 제 기준대로 할 거고 여러분들은 알아서 잘 하셔라. 그래서 구독자 여러분들에게는 제가 지난 올해 1월과 작년부터 해가지고 제가 아는 모든 내용을 다 얘기 드렸기 때문에 이제 미련 없이 구독자 여러분들한테 할 수 있는 제 모든 의리를 다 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쯤은 눈치를 채셔서 알아서 잘 하시면 좋겠고, 불장 때 뭐 최고점이나 아니면 고점에 어떻게 되냐 이런 거 이제 저한테 물어보셔도 제가 할 수가 없다. 여러분들이 잘 알아서 미리미리 하시고 얼마 전에 이미 다 이야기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방송 한번 시작을 해보면 <clears throat> 자, 얼마 전에 그 SKT, 제가 여러분들 뭐 미국도 영국도 뭐 전 세계 뭐 유럽도 그렇고 해킹 되게 많다고 했습니다. 심지어 뭐 우리나라 업비트 북한이 해킹으로 털어간 거 여러분 다 아시죠? 뭐 북한 얘기나 중국 얘기만 하면 되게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래서 힘들어 하지 마시고 그냥 만약에 뭐 그 나라가 너무 좋으면 그 나라로 가시는 것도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 저는 여러분들이 그런 자꾸 뭔가 북한 중국을 얘기하는데 괴로워하는 거를 보면 좀 이해가 사실 안 가는데, 여러분들 미국 해커도 나쁜 거고요. 북한 해커도 나쁩니다. 근데 지금 북한 해커가 그냥 압도적으로 많아서 그런 거예요, 여러분들. 웬만한 거래소 터는 거는 다 지금 북한 해커. 그 다음에 이런 통신사 뭐 여러 가지 지금 정보 빼가고 이런 거 미국, 유럽 다 그건 중국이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냥 현실을 부정하지 말고 이걸 보셔라. 자꾸 그런 거에 매몰되지 마시고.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지금 이야기 드리고 싶은 건 뭐냐, SKT 여러분들 제가 그 코인 하시는 분들 해외 나가서 와이파이 잡지 말라고 했습니다. 그거 진짜 위험하다고. 이게 뭐 그냥 위협하는 게 아니라 제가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뭐 겁준 다음에 개인 지갑 referral 해갖고 여러분들한테 개인 지갑 팔거나 이러지 않잖아요. 저는 개인 지갑 여러분들한테 하지 말라고 합니다. 오히려 위험하다고. 그래서 그냥 여러분들이 이렇게 위험한 것들이 많고 지금 해킹이 또 SKT가 털려서 유심히 해킹이 됐어요. 그래서 이거 아마 뭐 중국이나 북한 어디 해가지고 또 많이 정보가 팔려 나갈 텐데, 카카오 같은 경우 중국한테 아예 정보를 팔았죠. 뭐 몇천만 명 거 카카오페이에서 그냥 이제 넘겨줬다. 왜냐하면 주주잖아요. 카카오의 주주가 중국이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제가 LG 같은 경우 이제 화웨이 칩 쓰는 거, 그 코인 하시는 분들 LG 가급적 쓰지 말라고 했고, SKT 같은 경우 여러분들이 유심 해킹 됐기 때문에 SKT 핸드폰 쓰시는 분들은 지금 당장 그래도 뭘 해야 되냐? 그 유심 번호의 핀 번호를 활성화해야 됩니다. 그 다음 핀 번호 활성화 되어 있으신 분들은 핀 번호의 비밀번호가 털렸기 때문에 핀 번호의 비밀번호 재설정을 해야 돼요. 그거는 이제 여러분들이 제가 하나하나 다 알려드릴 수는 없으니까 그 구글에다가 뭐 네이버에다가 유심 비번 재설정, 뭐 갤럭시 유심 비번 재설정 아이폰 이렇게 치시면 방법이 쉽게 나옵니다. 그거 들어가셔서 다 바꿔놔라. 아니면 비밀번호 세팅해놔라. 꼭 하셔야 됩니다. 이거는 진짜 코인 하시는 분들은 필수예요. 요새 유심 해킹으로 코인을 털어가는 경우가 많아요. 유심 해킹 되면 여러분들 업비트, 카카오톡도 다 털립니다. 여러분들 진짜 조심하셔라. 진짜 피눈물 흘리는 사례들을 제가 많이 들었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한 번 더 이렇게 강조해서 얘기 드리고, 아무튼 조심하셔라. 어디에도 우리 <laughs> 안전한 곳은 없다. 여러분들이 각별히 조심하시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이제 알트 시총 차트인데, 알트 시총 차트의 주봉에서 여기 보면 21년도에 여러분들 이렇게 골든 크로스가 나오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엄청난 떡상이 있었죠. 지금 이제 이번에 골든 크로스가 얼마 전에 그 하락장 와중에 나왔습니다. 그래서 그 지금 몇 개냐? 하나, 둘, 셋, 거의 한 2개월, 3개월을 골든 크로스 나오고 이렇게 힘들게 한 거예요. 이때는 바로 올라갔잖아요. 지금 힘들게 한 거다. 2, 3개월을 골든 크로스 나오고. 그래서 지금 이제 상승 구간으로 가고 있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번에 잘 익절을 해야만 하는 불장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자, 요거는 이제 슴센세 인문학. 저도 그렇게 잘 아는 사람은 아니지만 주말 라방에만 오는 그런 분입니다. 슴센세 인문학. 그래서 이분이 그 코인에서 엄청나게 시련을 겪고 인생에서 여러 시련을 겪은 거를 자기의 그 실패담을 녹여서 만든 채널이 슴센세 인문학이다. 그래서 여러분들 여기 가셔서 구독하신 다음에 여기 방송만 여러분들이 달달달 많이 봐도 불장에 침팬지 짓은 안 하고 대중들과 반대로 하는, 공포에 사고 환희에 파는 그 마인드셋을 갖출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 슴센세라는 이분이 아는 모든 걸 여기에 다 담아놨다. 그래서 사실 이걸 공부만 해도 되는데 사실 이거 공부를 안 합니다, 사람들이. 왜냐하면 지루하기 때문에. 그리고 사실 이것만 공부해도 그 여러분들이 하랑도반 이제 지금 이제 불장 때 하랑도반 오시는 분은 제가 환영을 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1월과 4월에 오신 분들은 너무 환영하지만 이제 막 올라갈 때 오시는 분들은 사실 환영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어차피 쌀 때는 안 사고 비쌀 때 사면 F 침팬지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실패할 가능성이 많은데 뭐하러 오겠어요. 그죠? 그래서 환영을 하지 않고, 이런 슴센세 인문학에 있는 이제 내용들을 좀 제가 축약을 해서 엑기스만 좀 더 글로 모으고 영상으로 모아서 뭐 불장 때 이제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런 것들 제가 다루는 게 이제 하랑도반 방송이긴 한데, 불장 때 오시면 어차피 이해도가 낮기 때문에 이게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제 기존에 1월하고 4월에 오셨던 분들과 저와 이제 한 3년, 4년 이렇게 오래 하신 하랑 도반 분들이 이제 인내의 보상을 받는 시기다. 그래서 이번 주 제가 오늘 이야기 드린 대로 목요일이나 금요일쯤에 하랑 도반 분들 불장 특급 이제 마인드 방송, 불장 특급 이제 차트 방송이 될 것 같아요, 이번에는. 그래서 다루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들이 눈 크게 뜨시고 한 3번 보시면 됩니다. 이제 구독자 여러분들은 주말 라방에 이제 잘 챙겨 보시고, 라방에서 제가 몇몇 오래된 구독자분들과 우리 시그널을 이제 조금 이제 만들어 보려고 해요. 왜냐면 불장 때 막 대놓고 다루기는 어렵잖아요. 그래서 좀 다뤄볼 거다. 그래서 한번 미리미리 와서 방송을 보시면 좋겠고. 자, 여기도 보면 25년 4월 22일 로드니 후드 통화감독관 이제 얼마 전에 나온 건데 OCC입니다. 여기 예전에 브라이언 브룩스가 있던 데고 OCC 통화감독관 여기 이분이 전국 은행, 우리 이미 다 공부했던 내용이죠. 은행과 연방저축협회는 연방 규제를 받는 은행 부분에서 암호화폐 자산 활동을 지원할 수 있는 좋은 위치에 있다. 이제는 이제 여러분들 은행들이 뭐죠? 코인 사용할 수 있게 됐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XRP의 수요가 폭발할 거라고 했고, 이제 은행들이 여러분들 스테이블 코인 사용하는 거 법적으로 허용이 되는 거예요. 그럼 이제 RLUSD 사용을 할 수 있죠. 은행들이 USDC 아니면 RLUSD 쓸 거 아니에요. 미국은 당연히 USDT는 못 씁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냐? XRP 당연히 수요가 폭발하죠. 그래서 여러분들 이런 미래가 flip the switch다. 우리 뭐 너무 많이 공부한 내용이니까 슥슥 넘어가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뭐 이런 그 천문학 얘기하는 거 안 좋아하시는 거 아는데, 뭐 제가 하도 안 좋아하시니까 이제는 그 하랑 도반 방송에서만 다룹니다. 전체 방송에서는 뭐 이런 천문학 좀 다뤘다가는 아주 난리 매타작을 하는 거를 제가 보고 나서 이제는 어이구 이제 저쪽 근처에도 가지 말아야지 이제 안 하는데, 이거 AI 계정입니다. AI인데 시대적 방향성을 이제 좀 알려주는 마시모라는 계정인데, 여기서 보면 여러분들 그냥 그 보세요. 4월 25일쯤에 그 초승달하고 초승달이 금성 및 토성과 일직선을 이룬 하늘에 웃는 얼굴 볼 수 있다. 그래서 하늘 보고 이런 거 기분 좋게 보고 기도하셔라. 요거 이제 어디서 리플 XRP 투자 많이 하신 분들은 아마 많이 보신, 좀 아시는 분들은 좀 아는 얼굴일 거고, 아무튼 그래서 이렇게 스마일 하는 그 토성과 이제 금성이 일직선 이루고 초승달이 이렇게 하는 요게 이제 25일에 일어난다. 그럼 한국 시간 아마 26일 정도 되겠네요. 그래서 하늘 보고 빙그레 웃으시면 되겠다라고 좀 이야기 드립니다. 자, 설국열차. 여러분들, 자, 설국열차. 요즘 설국열차 우리가 늘 꼬리칸 꼬리칸 얘기했잖아요. 꼬리칸의 소수로 선발되는 과정. 자, 여러분들은 꼬리칸, 지루한 4개월의 설국열차 꼬리칸에 드디어 선정이 돼서 열차가 출발하기 시작했다. 자, 축하 말씀 드립니다. 여러분들 진짜 존경받아 마땅한 진짜 대단한 분들입니다. 이번에는 역대급 난이도 알트 시총 차트에서 역대급 난이도를 견뎌낸 분. 여기다가 인내까지 하는데 하루에 얼마라도 주었다. 진짜 금상첨화로 대단한 분들이죠. 그래서 이런 분들은 이번 불장에 성공할 수밖에 없다.
그래서 지금 이제 조만간 여러분들 뭐 라방에 한 4,500분 보잖아요. 요새 지난 라방에. 근데 8,000명, 9,000명 넘어가면 여러분들 눈치채셔야 됩니다. 어떻게? 4,000명, 9,000명 그 정도 도달하면 여러분들 파티장 입구로 나가서 샴페인 내려놓고 슬슬 옷 주워 입고 이제 파티장 나갈 준비 하셔야 되는 거죠. 정확히 얘기 드렸습니다. 주말 라방 지표가 8,000명, 9,000명 가면 아시겠죠? 자, 설국열차. 자, 이제 출발을 시작을 했다라고 얘기 드리고, 자, 왜 출발했냐? 딱 보면 탐욕 단계 72 넘어갔죠? 뭔 소리야? 얼마 전에 공포 단계 있었는데 29였잖아요. 그죠? 지금 72입니다, 여러분들. 순식간에 가는 거예요, 이렇게. 정신 못 차리고 가면 어떻게 된다고 했죠? 일주일 막 가다 보면, 우와, 침팬지 형님들 좀 오다 하면 일주일 막 오르다 오면 이제 쪽 빠지고, 이거 반복합니다. 이따 차트 보고 얘기 드릴 거고. 자, 김프. 자, 기분 좋게 1% 미만으로 거의 김프 없는 상태로 빠지고 있죠. 불장 때 이렇게 늘 있다고 했습니다. 자, 알트 불장, 알트도 오르고 비트도 오르는데 비트가 더 많이 오르기 때문에 알트 요 시즌 인덱스 아래 있고, 요거 다시 여기 와서 좀 빠질 때 고점이라고 했습니다. 그쵸? 네, 미리 미리 얘기 다 드립니다. 그때 가면 얘기 못 드려요. 저거 보고 나중에 눈치채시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알아서. 저는 저거랑 여러 가지 지표보고 저는 저렇게 익절할 겁니다. 저는 이번에 최소 50에서 70%는 익절할 거라는 거 얘기 드렸고, 하랑 도반분들에게 제가 익절하고 나서 이야기 드린다고 했으니까 여러분들이 따라 하시던 업그레이드를 하시던 뭐 각자 알아서 하시면 됩니다. 제가 정답이 아닙니다. 저도 최고점에 팔 능력이 없습니다. 그냥 저는 보수적으로 합니다. 늘. 자, 뭐 이제 요거 크게 지금 중요하진 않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차트 한번 보면, 자, 우리가 정말 우리 그 어슴새벽 채널 안에서 우리 여러분들과 지난주에 골드가 거의 여기 피크 찍었다. 보라색에서 3400에 3500인데 3498이었잖아요. 그죠? 우리가 예상한 3500 거의 찍었다라고 하고 지금 골드 딱 빠지면 코인 갈 겁니다라고 했죠. 그래서 골드 딱 찍고 빠지면서 지금 코인 달리고 있는 거야. 그래서 이게 뭐 여러분들이 우리가 이렇게 이제 제가 이런 얘기를 하는 거잖아요. 저는 지난 골드와 달러 인덱스와 이 차트 패턴을 보고 골드가 이렇게 피크를 찍고 그 다음에 골드가 피크를 찍으면 달러 인덱스가 빠진다고 했고 달러 인덱스가 여기 아래 더 빠질 때 코인이 간다고 했습니다. 그죠? 그러니까 코인이 지금 가고 있고, 그래서 이런 지난 흐름을 얘기했을 때 제가 이런 역사, 지난 역사에서 이렇게 갔다. 그래서 이번에도 이럴 거라라고 확신 있게 얘기했을 때 대부분의 사람들은 보통 보여주지 않으면 미래가 내 앞에 당도하지 않으면 안 믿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얘기를 하냐? 대부분은 이래요. 그래, 지난번에 그랬는데 이번에도 그럴 줄 어떻게 알아? 골드가 그러는데 달러 인덱스가 왜 빠지는 거 설명해봐. 코인이 왜 올라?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믿지 않는 사람들은 늘 가격이 증명이 돼야만 그때 쫓는 사람들. 그러니까 늘 기회의 순간에 증명이 안 되고 증명이 이루어진 순간 기회 없다고 했잖아요. 그죠? 근데 여러분들은 증명시켜주기 전에, 여기 코인 가기 전에 여기서 달러 인덱스 빠지고 저기 골드 빠지고 달러 인덱스 빠질 때 이제 코인 갑니다라는 말을 지난 과거 이랬으니까 충분히 설득력 있는 얘기야 라고 하고 하루에 얼마씩이라도 줍고 그 보이지 않는 별빛과 미래를 여러분들은 따랐잖아요. 그런 사람만 보상받는 거예요. 그래서 소수를 선발하는 과정입니다. 원래 성공하는 사람은 보이지 않는 미래를 쫓아요. 근데 대부분의 대중들은 뭐냐? 보여줘도 안 믿습니다. 그러니까 보여줘도 안 믿어요. 답답하죠. 네, 답답한데 어쩔 수 없다. 그 대부분의 사람은 제가 지난 불장과 이번 불장에서 많이 경험을 한 거는 유튜브 하면서 진짜 많이 사람에 대해서 배우는데 90%의 사람은 어차피 데려갈 수 없다. 그냥 성공은 원래 10%. 그 중에 1%는 진짜 큰 성공을 하는 거고 10% 정도만 이제 좀 1%는 큰 성공, 0.1%는 뭐 진짜 더 큰 성공이고 10%는 이제 좀 살만한, 90%는 다 망하고 어쩔 수 없는 시대다. 근데 아무리 설득하고 아무리 여러분들 그런 경험 해보셨잖아요. 진짜 코인 투자해야 돼. 그리고 단타 하지 마. 선물 투자하지 마. 아무리 얘기해줘도 돈 다 날릴 때까지 자기가 다 해야 그때도 말 안 듣죠. 그죠? 그렇기 때문에 어차피 말해도 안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주변에 제가 코인 투자 얘기하지 말라고 하는 거예요. 제가 다 해봤기 때문에 뭐 제 아무리 가까운 친구도 아무리 얘기해도 안 합니다. 그거는 어쩔 수 없는 거예요. 자기가 아는 만큼 보이는 건데 모르니까 안 보이는 거예요. 공부할 의지도 없고. 그래서 그건 어쩔 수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너무 힘들게 주변을 뭔가 구제하려고 하지 마라. 그 사람의 그냥 인생의 옷걸이는 따로 정해져 있는 거다. 여러분들 좀 그렇게 냉정하지만 그게 현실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다 구할 수는 없고, 그래서 하랑 도반분들은 알아서 여러분들은 그래도 뭐 선택을 하시고 지금 우리의 이 하랑 도반 후에 들어오셔서 여러분들 하고 계시니까 여러분들이 현명하게 잘 선택하셨을 거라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요번에도 불장에 제가 정답은 아니지만 저를 따라하면 그래도 어느 정도 보수적으로 웬만큼은 합니다. 한 80점은 맞을 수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저는 늘 제 투자가 80점을 맞는 투자를 지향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100점이나 99점은 전 맞을 능력이 없고, 여러분들이 그래서 그걸 잘 아셔라. 니놈 따라 했더니 내가 왜 80점밖에 못 받냐. 나는 95점 받고 싶었는데, 이러면 이제 제가 좀 속상한 거죠. 자, 그래서 그런 당부를 좀 드리고, 자, 우리가 여기서 1파동, 2파동 하고 이제 3파동 갈 거다고 했죠. 그래서 그 예상하는 흐름대로 가고 있는데 이게 뭐 맞냐 틀리냐 중요한 게 아니라 여러분들 제가 얘기 드리려는 건 뭐냐면, 가다가 여러분들 있잖아요. 절반의 되돌림이란 개념을 꼭 배워야 돼요. 이렇게 쭉 가잖아요. 한 열흘, 8, 9일 갑니다. 그러면은 절반까지 아니지만, 왜냐면 불장이니까 절반까지는 아니지만 가다가 이만큼 되돌려요. 여기서 흔들고 가다 또 흔들어요. 이만큼까지 올라가고 나서는 이만큼 빠집니다. 그럼 여기서 들어온 사람들은 한 마이너스 순식간에 30, 40% 되는 거야. 못 팔고 여기서 또 손절하죠. 그럼 또 갑니다. 그게 반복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때도 사고 이때도 사고 이때도 사는 버릇을 하면 마이너스를 당하는 거를 이미 여기서 경험해봤잖아요. 그러면 내 평단은 대충 뭐 한 이 근처에 맞춰졌어요. 그러면 여기서부터 벗어나부터 무조건 수익이죠. 가다가 보면 마이너스 경험해봤기 때문에 이런 구간에서 버틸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이런 걸 경험 안 한 사람들은 무슨 마인드냐? 난 마이너스는 싫고 무조건 오를 때만 살 거야 라는 생각을 가진 사람들, 그죠? 그럼 뭐예요? 오를 때 사고 떨어지면 못 견디잖아요. 이건 마치 수영을 해본 사람이 경험이 없으면 물에 들어가면 나와야 되잖아요. 그죠? 살려달라고 나옵니다. 다시 물에 또 들어가요. 물에 또 나옵니다. 살려달라고. 그거 반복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경험이 중요한 거예요. 마이너스를 인내를 경험해보는 거. 그 투자는 원래 괴로운 거라는 걸 경험해보는 게 결국에 수익도 나게 해준다. 근데 대부분 대중은 나는 밤은 싫고 나는 낮만 좋아요. 나는 겨울은 싫고요. 나는 따뜻한 봄만 좋아요. 난 겨울에 안 나가고 싶어요. 이런 거예요. 세상에 존재하지 않는 걸 원하는 거죠. 네. 나 일은 안 하고 싶은데 풍요롭게 살고 싶어요. 나는 가진 건 없지만 세상에 있는 부를 다 나누고 싶어요. 나 부자들의 돈을 다 뺏고 싶어요. 이런 마인드입니다. 그러면 저기 북한 스타일이잖아요. 안 맞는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그런 사고를 하는 사람들이 사실 투자 시장에 되게 많아요. 근데 그런 사람은 애초에 투자가 안 맞는데 자본주의의 거의 끝판왕이 투자잖아요. 그 돈 많은 사람이 돈을 버는 이 자본주의의 끝판왕이 투자인데 왜 그런 사고를 가진 사람이 투자 시장에 와가지고 자꾸 안 맞는 걸 해요. 그러니까 괴로운 거죠. 원래 투자는 고통인데 난 고통은 얻기 싫고 나는 쾌락만 얻고 싶어요 라고 하니까 힘든 겁니다. 자, 달러 저기 XRP 지금 150일이 여러분들 대략 4월 말이에요. 그죠? 그래서 저는 아까도 뭐 잠깐 힌트를 드렸지만 조만간에 XRP도 좋은 흐름이 있을 거다. 그리고 우린 뭐 이미 다 여러분들 준비해놨죠. 하랑도범들 그거대로 그냥 두시면 됩니다. 지정가 매도 그대로 두시고 제가 시장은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조금 더 시장이 이 정도면 진짜 좀 과열인 것 같아요 라고 할 얘기를 드리면 저는 그때 그냥 제 매도 물량을 좀 더 팔 거니까 그때 여러분들이 알아서 저를 따라 하시던 아니면 여러분들 각자 알아서 하시던 그건 여러분들 결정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도 계속 얘기 드리면 최고점은 모르고 저는 대충 뭐 이 언저리 뭐 그냥 대충 이렇게 할게요. 또 얘기를 하면 또 불편한 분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자, 그래서 지금 이제 여기까지 올라와 있죠. 대략 여기 한 2.2달러. 그래서 지난 고점이 한 3.2달러 정도 돼요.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 조만간에 넘어가기 시작을 하면 또 우리 그냥 오르면 사는 형님들이 옵니다. 그럼 여러분들 그분들이 오기 시작을 하면 보통 보통 길어요, 여러분. 30일이에요. 이 사실만 아시면 돼요, 구독자 여러분들. 화랑도반분들은 제가 너무 얘기를 많이 드리니까 구독자 여러분들 30일의 법칙 계속 얘기했죠. 급등하기 시작하면 여러분들 25일에서 30일입니다. 그리고 여기 때 끝나고 피크는 끝나고 나머지 30일에서 한 40일을 어떻게 된다? 고점에서 횡보를 하면서 어떻게? 사람들을 태워요. 사람들을 현혹해서 태워죠. 자, XRP. 지난번에도 여기서 여러분들 이만큼 갈 때 이거 30일 만에 가고 여기서 다 타잖아요, 사람들. 그죠? 똑같아요, 여러분들. 가고 또 여기서 태웁니다. 여기서 태우면서 죽이는 거예요. 여기서 마이너스 60% 빼고. 아시겠죠? 그러니까 이때 사고 이걸 먹어야 되는데 여러분들은 이때 사서 이걸 겪잖아요. 대부분 대중은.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은 그렇지 않으니까 제가 뭐 여러분들이라고 하긴 그렇고 앞으로 오실 분들은 보통은 여기서 사서 이걸 겪죠. 여기서 사서 이때 털리죠. 그죠? 그러니까 우리들은 여기서 사서 이걸 다 갖는 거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번에 이걸 가고 나면 이렇게 될 때 이게 30일이란 거고요. 이게 60일입니다. 자, 다 얘기 드렸습니다. 그죠? 구독자 여러분들 잘 하실 거라 믿고. 자, 그래서 자, 요것도 진짜 꿀팁 하나 더 비트 도미넌스에서 한번 이야기 드리고, 자, 오늘이 뭐 거의 불장 마지막 이런 이제 꿀팁 대방출이 아니지 않을까 싶습니다. 뭐 제가 아는 거 별로 없지만 제가 그냥 아는 거, 뭐 저 별것도 아닌데 뭐 알려주고 난리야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조용히 방송을 끄시면 되고, 제가 아는 건 별로 없지만 일단은 중요하다고 생각하니까 이야기 좀 드려볼게요. 저기도 보면 여러분들, 자, 알트 시총 차트입니다. 오른쪽이 이렇게 급등해서 여러분들 이때 기분이 엄청 좋은데 비트 도미는 도대체 이거 급등할 때 언제 무너지냐? 자, 보세요. 요 왼쪽이 비트 도미입니다. 여기 비트 도미가 2014년 11월에 이만큼 11% 무너졌죠. 여기서. 자, 여기서 요거 무너져요. 그쵸? 여기서 여기. 여기가 비트 무너지는, 도미 무너질 때고요. 여기는요, 비트 도미가 안 무너집니다. 그 말은 뭐냐? 비트코인이랑 알트코인이랑 같이 많이 오른다는 거야. 그래서 여러분들이 비트도미 안 떨어진다 안심하고 막 있어서 기분 막 좋잖아요. 비트도미는 순식간에 며칠 만에 떨어져요. 뭐 한 며칠 만에 떨어졌죠? 이때도 볼까요? 한 12일 만에 떨어집니다. 12일 만에 불장 끝나는 거예요. 그죠? 비트도미 떨어지기 시작하면 12일 만에 끝나요. 그럼 예전에도 한번 볼까요? 여러분들? 예전에 여기 21년도 이때도 보면 이때는 21년 3월부터 해서 비트 도미가 여기 5월까지 해서 이때 떨어졌죠. 이때는 좀 시간이 짧지 않아요. 길게 떨어졌습니다. 47일. 그러니까 뭐 한 달 보름 정도 만에 떨어진 거예요. 그래서 요번에는 12일 동안 비트도미가 떨어지는 것보다 진짜 불장이니까 비트도미가 그래도 전 20% 이상 빠질 거라고 봐요. 그러면 12일보단 더 빠질 겁니다. 그래도 보수적으로 여러분들 이때 47일이었잖아요. 그럼 보수적으로 여러분들 비트도미가 25일에서 30일 정도 빠지잖아요. 그러면 여러분들 고점일 거란 생각을 해야 되는 거야. 일단 생각을 해야 되는 거죠.
자, 여러분들 차트를 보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제가 아는 진짜 중요한 정보를 얘기를 드렸고, 구독자 여러분들 진짜 이번에 밥솥 통째로 잘 드셨으면 좋겠어서 제가 또 화랑 도반분들만 챙긴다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실까봐, 그러면 뭐 제가 전체 방송도 일주일에 한 번만 하고 뭐 안 하겠죠. 화랑 도반분들 방송만 하고. 근데 이제 원래 월수랑 이제 제가 하기로 했고 라방에 하니까 그냥 계속 이야기를 드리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잘 해내시길 바라고, 제가 다 하나하나 찍어드리는 거는 전체 방송에서 너무 문제가 많았죠. 여러분 다 보셨잖아요. 뭐 그냥 거의 물가에 빠진 거 건져줬더니 이제 보따리 내놓으라는 사람들이 뭐 너무 많기 때문에 그렇게 쌀 때 사라고 했는데 안 사고 비쌀 때 사놓고 괴로워하고 남 탓하죠. 대부분 거의 그래요. 사람들이 어쩔 수 없습니다. 지금 세상이 더 힘들기도 하고 그래서 뭐 이해는 하지만 평생 돈 벌기는 어렵다. 안타깝지만 투자를 하지 말아라는 좀 이야기를 드리지만, 아무튼 지금 이제 방송 보시는 구독자 여러분들은 비트도미가 다시 한번 얘기 드리면 25일에서 한 30일 정도 빠졌다. 그러면 일단 이번에는 그래도 피크라고 여러분들 생각을 하셔야 된다. 그렇게 오래 빠지지 않습니다. 21년에 진짜 긴 불장도 47일 동안 빠지고 끝났습니다. 그죠? 근데 이번에 전 그보다 짧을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잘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방송도 여러분들 진짜 많은 내용을 저는 다뤘다라고 생각을 하고, 여러분들이 도움이 잘 많이 되셨으면 좋겠고, 진짜 이번에 밥솥 통째로 지금까지 인내 1월부터 4월까지 진짜 길었는데 여러분들 대단하신 겁니다. 잘 버텨내셨고, 그리고 또 제 방송 시청해 주신 것도 감사드리고, 제가 진짜 소수의 의견인데 여러분들한테 계속 얘기 드렸는데 어떻게 보면 제 말에 귀 기울고 계속 방송을 봐주신 거잖아요. 그래서 일단은 뭐 대단히 감사하다는 말보다는 존경하다는 말씀을 좀 드리고요. 진짜 어려운 걸 해내신 거고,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잘 버텨내신 분들은 이번에 수익 잘 내셔가지고 제가 얘기 드리잖아요. 한 3년에서 길면 5년 환란이 올 거라고. 진짜 많이 힘듭니다. 여러분들 요새 대기업들, 뭐 자영업들은 이제 배달의 민족이나 이런 것들의 플랫폼의 횡포 때문에 진짜 남는 게 없고 다 망할 겁니다. 그래서 진짜 좀 슬픈 얘기인데 다 망할, 기업도 다 망하기 때문에 그래서 대부분 다 망하는 시기로 간다. 3년, 5년이. 그래서 빚을 꼭 여러분들 요번에 다 갚아두시고 잘 납작 엎드리셔서 코인으로 번 돈으로 그 환란의 시기를 잘 견뎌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서 저랑도 어슴새벽 방송에서 좀 이제 불장 지나고 우리는 이제 좀 불장 물려가지고 괴로워하지 않고, 이제 이때쯤 우리 뭐 조금씩 조금씩 들어갑니다. 저는 이제 지금부터 조금씩 물량 다시 삽니다. 이런 좀 마음 편한 방송을 할 수 있는 그런 어떻게 보면 코인 방송 최초의 이게 되겠죠. 이제 익절을 어느 정도 잘하고 보수적으로 하는 거예요. 우리는 고점에 다 파는 건 못하니까 그렇게 하는 거를 제가 목표로 삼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하고 그런 좀 마음 편한 방송이 될 수 있었으면 좋겠고, 그걸 하기 위해서 제가 아는 일단은 최대한의 많은 것들을 노력을 하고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 좀 잘 알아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목요일이나 금요일쯤에 하랑도반분들, 내일이죠. 내일이나 모레쯤에 하랑도반분들은 영상 꼭 챙겨보시고 거기서 또 전체 방송에서 못 다룬 내용들 다룰 테니까 여러분들 잘 챙겨보시고, 구독자 여러분들은 그냥 지난 라방 열심히 돌려보셔도 충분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불장에 굳이 또 이제 하랑도반 오지 마시고 거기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어슴새벽이었습니다. 포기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제 성공한다.